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1년 고3 수학 6월 모의평가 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5번 문제 흔히 말하는 킬러 문제 번호예요. 이번에 문제 유형 뭘로 나왔느냐? 네, 삼각함수의 그래프로 나왔습니다. 요즘 기준으로 보면은 사실 그렇게까지 어렵게 나오는 유형이라 보기는 힘든 유형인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킬러 문제 번호로 나왔고 이때 이후로 자리 잡히게 된 킬러 문제는 사실 얘가 아니라 수열의 귀납적 정의죠. 근데 이 당시만 하더라도 삼각함수 그래프를 좀 어렵게 내고 대칭성과 주기성을 굉장히 좀 어렵게 물어보는 그 당시의 상황이었어요. 아무튼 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15번 마이너스 1부터 1 사이에 있는 실수 t에 대하여 x에 대한 방정식 sin 2분의 파이 x 빼기 t, 코사인 2분의 파이 x 빼기 t equal 0의 실근 중에서 집합 0부터 4 사이에 있는 x가 속하는 가장 작은 값을 알파 t, 가장 큰 값을 베타 t라고 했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기역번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 있는 모든 실수 t에 대하여 알파 t 플러스 베타 t가 5다. 니은번 베타 t 빼기 알파 t가 베타 0 빼기 알파 0과 같은 곳이 0부터 2분의 루트 2 사이이다. 디귿번 알파 t1 알파 t2가 같은 두 실수 t1 t2에 대하여 t2 빼기 t1이 2분의 1이면 t1 곱하기 t2가 3분의 1이다 라고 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려면 우선은 그래프를 그리는 것부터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생각해야 되는 게 일단 이 식에 대한 해석이에요. sin 2분의 파이 x 빼기 t, 코사인 2분의 파이 x 빼기 t 곱한 것이 0이다. 이 식을 해석해 보면은 이 식은 sin 2분의 파이 x가 t와 같다. 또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가 t와 같다라는 결론에 도달해야 되거든요. 따라서 문제에서 이 식을 어떻게 출발해야 되냐면은 여기 있는 이 내용 때문에 y는 sin 2분의 파이 x랑 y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랑 y는 t라고 하는 상수함수까지 동원해서 문제를 풀어주려고 해야 돼요. 그래서 이 세 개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그릴 수 있을지. 자, 그러면은 우선은 여기서 그래프를 좀 그려줘야 되는데 좀 크게 그릴 겁니다.
이렇게 4개의 칸을 잡았는데요. 왜 제가 이렇게 1, 2, 3, 4로 이렇게 잡았느냐? 정의역 부분이 지금 현재 0부터 4 사이에만 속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0부터 4까지의 값에서 사인 함수는 어떤 한 구간이 주어지면 그 구간 자체를 기준으로 어떻게 값이 나오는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둘 다 주기가 마침 얼마예요? 4죠? 주기가 4인 삼각함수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0일 때, 1일 때, 2일 때, 3일 때, 4일 때의 정수값에서 그래프의 중요한 점들이 다 나온다라고 할 수 있어요. 사인 값부터 먼저, 사인 2분의 파이 x부터 먼저 살펴보면은 0 집어넣으면 사인 0은 0이죠? 그래서 0,0 찍히고요. 다음에 1 집어넣으면 사인 2분의 파이는 1이니까 1,1 찍히고요. 다음에 2 집어넣으면 사인 파이는 0이니까 0, 3 집어넣어서 사인 2분의 3파이는 마이너스 1, 사인 2파이는 0인데 여기는 이렇게 구멍 뚫어놔야 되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유려한 곡선으로 연결해주면 그것이 y는 사인 2분의 파이 x라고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코사인 값도 볼게요. 코사인 2분의 파이 x라고 하는 얘는 0 집어넣으면 코사인 0은 1이죠. 1 집어넣으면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고요. 2 집어넣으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 3 집어넣으면 코사인 2분의 3파이는 0, 4 집어넣으면 코사인 2파이는 똑같이 또 1 나오고 구멍 뚫어야 되죠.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런 유려한 곡선으로 이렇게 연결해주면은 이것이 y는 코사인 2분의 파이 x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영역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떤 뜻으로 말한 거냐면은 이 맨 위에 부분하고 이 가운데 이 부분 사이에서 만날 때, 그리고 0에서 만날 때, 마지막으로 마이너스 1에서 만날 때, 이 사이를 오가는 값을 보면서 생각을 해보면 좋은데, 먼저 맨 처음에 이 맨 밑에 노란색 펜으로 할게요. 이 사이에 있을 때의 얘기입니다. t값이.
그러면 t값이 이 사이에 있으면은 내가 이렇게 그려보고 나서 얘기해보면 알겠지만 여기는 y는 t라는 이 노란색 선을 보면서 이제 얘기해 주세요. 자, 여기는 이 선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인다 칩시다. 그러면은 초록색 그래프에서 가장 작은 알파 t가 나오고 주황색 그래프에서 가장 큰 베타 t가 나옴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부분하고 이 부분에서 만나는 것 때문에 이 노란색, 즉 마이너스 1부터 t가 어디까지? 0 사이까지인 부분으로 보겠습니다. 이 사이를 보면은 알파 t는 초록색의 코사인에 들어가죠. 그래서 코사인 2분의 파이 알파 t가 t라고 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주황색 사인 부분에서 이제 최대값이 나오죠. 그래서 사인 2분의 파이 베타 t가 t임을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두 번째로 이번에는 파란색 부분의 선을 보도록 할게요. 이 사이에서 만나는 부분인데 이 사이에서 만나는 이 부분은 결국 이 점이 어디인지를 알아야 해요. 그래서 이 점이 어디인지를 알고 싶어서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면은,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양을 보여줘야 되니까 여기가 어딘가 생각해보면 결국 여기 이 부분은 사인 2분의 파이 x가 코사인 2분의 파이 x랑 같은 부분이죠. 양변에 코사인 2분의 파이 x를 나눠주면은 탄젠트 2분의 파이 x가 나오고 그것이 1이 되는 곳인데, 이곳에 2분의 파이 x의 값은 4분의 파이가 되거나 또는 4분의 5 파이가 되어야 할 거예요. 그래서 이때 x값은 2분의 1 또는 2분의 5라고 나오는데, 여기가 <clears throat> 딱 봐도 2분의 5고 여기가 2분의 1이겠죠? 그러면 2분의 1일 때의 값은 얼마냐? 사인 4분의 파이와 코사인 4분의 파이로서 같은 값인데 사인 4분의 파이는 얼마? 2분의 루트 2죠? 따라서 이 사이의 간격에서는 이쪽에서 이쪽에서 각각 나오는 거 보실 수 있죠? 따라서 이 문제에서 어떤 걸 잡을 수 있다? 여기서 만약에 내가 0부터 t가 2분의 루트 2 사이에 있다면, 이렇게 있다면 사인 주황색에서 t가 나온다는 것, 그리고 코사인 에서 베타 t가 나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보라색의 영역인데 이 보라색의 영역은 여기에 이렇게 그려질 때입니다. 그래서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할 때인데요. 그럼 당연한 얘기지만 둘 다 초록색에서만 만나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2분의 루트 2부터 t가 1 사이에 있었다면 이 값은 여기 있는 요 녀석이죠. 요 녀석. 요 녀석의 값은 코사인으로 2분의 파이 알파 t 한 것이 t인 동시에 똑같이 코사인으로 2분의 파이 베타 t 하는 것이 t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까지 우리가 그래프를 분석할 수 있겠어요. 그럼 이렇게 그래프를 분석은 다 했으니까 우리 문제에 이제 들어가 보면은 기역번부터 볼게요. 기역번은 마이너스 1부터 t가 0 사이인 부분으로서 이 노란색의 경우에 해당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노란색의 경우의 특징을 보자면은 이 노란색 직선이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걸 볼게요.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보면은 여기에서 움직이는 영역 자체가 노란색에서 맨 밑에 여기서 만날 때와 맨 위에 여기에서 만날 때를 기준으로 보면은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즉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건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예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상황에서 가운데 2분의 5 값을 기준으로 양쪽이 대칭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즉 이 상황에서는 알파 t와 베타 t라는 이 값이 2분의 5에 대칭이 되는 상황이다 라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상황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문제를 어떻게 가져갈 수 있다? 알파 t와 베타 t를 더한 것이 가운데 2분의 5를 중항으로 가지고 있는 등차 수열이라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2분의 5를 두 배한 5가 된다라는 말은 맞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기역은 맞는 말 되겠습니다. 니은번 볼게요. 니은번 같은 경우는 일단 베타 t 빼기 알파 t 값이 베타 0 빼기 알파 0이라고 했는데 일단 이 말에서 중요한 거는 베타 t와 알파 t를 빼는 것, 베타 0과 알파 0을 빼는 것에서 중요한 의미는 이 t 값이 변하더라도 일정하게 값이 유지된다라는 의미로 봐줘야 돼요. 왜? 얘는 일반적인 어떤 상수값이죠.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0부터 3이죠. 베타 0은 0이고, 알파 0은 0이고 베타 0은 3이니까 베타 0 빼기 알파 0은 3이긴 해요. 3이라는 일반 상수긴 한데 중요한 건 얘가 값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노란색 부분을 보시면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값이 변합니다. 보라색 부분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값이 변해요. 하지만 파란색 부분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기 때문에 길이가 변하지 않아요. 따라서 이게 성립하는 그 부분이 여기는 파란색 부분. 이 파란색 부분이 움직일 수 있는 영역은 알파 t가 여기를 왔다리 갔다리 움직인다 했죠? 베타 t도 여기를 왔다리 갔다리 움직인다고 했죠? 이렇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t의 범위가 0부터 2분의 루트 2가 나온다라는 것은 맞는 말이 된다. 니은도 맞는 말이에요. 마지막 디귿번을 볼게요. 디귿번은요, 알파 t1이 알파 t2랑 같다고 했는데 우리 이 값을 알파라고 해볼게요. 그럼 이게 같을 수 있는 영역이 어디인지 생각해 보면은 지금 마지막으로 보라색 부분은 우리가 영역 체크를 안 했으니까 보라색 부분 영역 체크해 보면 여기랑 여기를 왔다리 갔다리 움직이는 경우잖아요. 그때 이쪽 노란색 부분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 이 부분은요, 알파 값이 같을 수가 없어요. 왜? 여기 있는 파란색 직선이 활동하는 영역은 이쪽 부분, 보라색도 이쪽 부분이지만 노란색은 이쪽에서 활동하기 때문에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안 되고요. 여기랑 여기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만 되는 거라서 우리가 여기에서 그러면은 어느 순간 이 둘이 같아지는 그 경우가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그때의 T1과 T2라고 생각하죠. 여기를 알파로 잡자라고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 값을 알파로 잡았을 때입니다. 알파로 잡았을 때 말할 수 있게 되는 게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가 T1일 때 여기가 T2일 때라고 했잖아요. T1, T2일 때 기준으로 보면 그럼 여기에서 이 만난 이 점은 각각 사인과 코사인에서 만나기 때문에 일단 사인 알파, 사인 2분의 파이, 알파 T1을 그냥 알파로 바꾸기로 했죠? 알파가 뭐와 같다? T1과 같다. 그 다음에 코사인 2분의 파이 알파가 T2랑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은 T2 빼기 T1이 얼마라고 했습니까? 2분의 1이라고 했죠. 이 값은 요거 코사인 2분의 파이 알파와 사인 2분의 파이 알파를 뺀 것이고 이게 2분의 1이라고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바로 이 부분에서 T2 빼기 T1을 제곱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이 제곱을 하면은 T1 제곱 빼기 플러스 t2 제곱 빼기 2 t1 t2인데 t1 t2 값을 보면은 각각 sin 2분의 파이 알파, 코사인 2분의 파이 알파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얘는요, sin 제곱 2분의 파이 알파 더하기 코사인 제곱 2분의 파이 알파라고 나오고 마이너스 2 t1 t2인 이런 상황인 건데 이가 얼마입니까? 1이죠? 그래서 1 마이너스 2 t1 t2의 값이 2분의 1을 제곱한 4분의 1로 나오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이 t1, t2의 값이 4분의 3이 나오게 되므로 t1, t2의 값은 8분의 3으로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어서 문제에서 t1 곱하기 t2 3분의 1이라고 했죠? 디귿번은 틀렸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번 맞았고 니은번 맞았고 디귿번 틀렸으니까 2번이 정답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문제에서 중요했던 부분 역시 누가 뭐래도 이 그래프입니다. 그래프 상황에 맞게 나눠서 그려놓고 그 상황에 맞게 x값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파악해야 기역, 니은, 디귿으로 이어지는 문제풀이를 할 수 있어서 이 파악 자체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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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했기 때문에 그래프를 정확히 그리는 법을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상 여기까지 해서 2021년 고3 6월 모의평가 수학 15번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모의고사 수능 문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